윤석열 총장 구속 후 김건희 상황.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된 후 대한민국 국민의 관심은 대통령의 부인인 김건희 여사에게로 쏠렸습니다. 윤 장관은 리더십에서 물러났지만 김 여사는 여전히 대통령 경호처의 보호를 받고 있으며 현재 서울 한남동 대통령궁에 거주하고 있다. 그녀에 대한 정보는 매우 제한적이며 그녀의 건강이 좋지 않고 여전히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내는 것을 피한다는 것만이 알려졌습니다. 김 여사는 건강 관련 정보 외에도 많은 법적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녀는 현재 정치적 부패 사건과 관련하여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도이체 모터스의 주가를 조작하고 디자이너 핸드백을 선물로 받았다는 의혹에도 연루되어 여론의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야당은 이런 의혹을 명확히 밝혀야 하며 김 씨에 대한 수사를 확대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일부 야당 지도자들은 윤 대통령 사건이 처리된 후 김 여사 본인이 수사의 초점이 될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한남동 대통령궁 일대에서는 경비병력이 축소되긴 했지만 여전히 활동하고 있다. 해당 구역의 입구는 제한되어 있으며 직원이 마당에서 개를 산책시키는 모습 등 몇 장의 희귀한 사진만 촬영되었습니다. 이는 김 여사의 최근 모습을 부분적으로 보여준다. 김 여사는 지난해 10월 외교 방문 이후 공식 행사에 거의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그녀는 여전히 궁전에 머물며 외부와의 접촉을 최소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윤 대통령이 체포된 날 여당 의원 몇 명이 대통령궁에 가서 김 여사를 면회했다. 한 의원은 김 위원장이 잠시 모습을 드러내 국민들의 지지에 감사를 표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윤 총장은 김 씨를 위로하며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조언했다고 밝혔다. 일부 참석자들은 김 여사가 이전보다 머리카락이 더 하얗게 새었고 정신상태가 우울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당시에 얼마나 엄청난 압박을 받았는지를 보여줍니다. 창원지검은 김 여사가 여당의 후보자 선정에 영향력을 행사해 개입한 혐의를 조사하고 있다. 수사관들은 김 여사가 주고받은 문자메시지 증거를 수집했는데 여기에는 여론조사 결과와 관련된 내용이 포함돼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김 여사가 관련된 주가 조작, 사치품 수수 등 오래된 사건들도 재수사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현재까지 검찰 측에서 그녀에 대한 구체적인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는 공식 발표는 없었습니다. 야당 지도부는 윤 총장의 체포는 김 여사를 둘러싼 의혹을 해소하는 첫걸음일 뿐이라고 말한다. 그들은 이를 김 여사가 남긴 부정적인 유산을 해결할 기회로 보고 그녀가 법 앞에서 책임을 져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야당 의원 중 일부는 대통령 부인을 포함한 중요 직위에 있는 사람들의 권력 남용을 예방하고 감독을 강화하는 법안을 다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현재 상황은 여전히 한국에서 뜨거운 이슈 중 하나이다. 국민들은 당국의 다음 단계와 김 여사가 주장에 대해 어떤 답변을 할지 기다리고 있다. 미래가 어떻게 전개되든 그녀와 대통령 가족을 둘러싼 이야기는 분명히 계속될 것이며 앞으로 많은 복잡한 전개가 있을 것입니다. 최신 뉴스를 받아보시려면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세요.